예사에서 택배 온 거 뜯어볼게요. 성찬이 진짜 예뻐요. 근데 이게 포카가 살짝 휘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하자 없이 잘 깨끗하게 왔습니다. 이게 원빈이 거고 이게 성찬이 거. 헉, 진짜 너무 예쁘다. 어떡해. 헐, 진짜 예쁜데요? 헉, 미쳤다. 아, 진짜 예뻐. 아, 진짜 예쁘다. 어떡해? 어떡하지? 아, 지금이라도 사서 <laughs> 다, 다행이에요. 그 택배에서 잘못된 건지 전체적으로 휘어 있어가지고. 원빈이도 그럼 휘어 있겠죠, 조금? 이뻐, 어떡해. 아, 아, 진짜 예쁘다. 이것 때문에 거의 <laughs> 산 것 같은 느낌? 진짜 예쁘다. 과연 누가 왔을지. 헉, 소희! <laughs> 귀여워. 비버전 다섯 개를 시켰는데 슴스에서도 지금 시켰거든요. 이거를 뜯고 슴스까지 뜯어볼게요. 과연 애들 드보를 할 수 있을지. 있는 거 일단 두 개가 나왔고요. 예감이 좋지 않은데요? <laughs> 시작부터 딱 있는 거 두 개가. 어? 타로? 없는 거? 어? 소희도 있는 거? 둘 다 원빈이도 있는 거네요. 어, 큰일 났다. 어? 아, 원빈이 <laughs> 찬영이는 없었는데 다행이네요. 원빈이도 있던 거예요. 과연 비버전은 어떻게? 어? <laughs> 이렇게도 있는데? <laughs> 어, 어떡하지? <laughs> 중복이. 어, 없었는데 찬영이 나왔네요. 어, 소희도 없었는데? 타로도 없고. 어, 원빈이 <laughs> 이것도 다 있는데. <laughs> 과연 여기서 나와줄지. 어, 성찬이! 아, 성찬이가 드디어 <laughs> 나왔습니다. 지금 다 거의 다 있는 걸로만 나와가지고. 찬영이 여기 화자가 있네요. 빠르게 화자 확인해볼게요. <gasps> 타로 엄청 큰, 이마에 엄청 큰 찍힘이 있는데요. 이거는 화자 <laughs> 교환 신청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예쁜 건데 하필. 아, 속상하네. 슴스에서 온 거를 확인 한번 해볼게요. 너무 뒤죽박죽 지금. 어, 스페셜 포카가 하나 더 와야 되는데 어딨지? 어, 여기 있다. 슴스에서 온 것도 A 먼저 확인해볼게요. 어, 소희 없는 거?
어? 은석이 이거 있는 건데. 아, 다 있는, <laughs> 있는 것만 나오네요. 어떡하지? 응? 성찬이 이거 없었는데. 랑 비버전도? 원빈이 하자가 너무 심한데요? 이것도 하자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소희? 소희도 없었던 건데 오늘 소희가 엄청 많이 나와주네요. 어? 뭐야? 해실? <laughs> 이거만 지금 네 장째 <laughs> 예쁘네요. 일단 나에게 이런 해실이 오다니. 아니 이렇게 많이 깠는데도 안 되네요. 어떡하지? 과연 서클부터? <gasps> 드디어 왔다 원빈이. 찬양이? 이거 화질이라고 해야 되나? 비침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한번 문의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. <gasps> 원빈이? <laughs> 이것도 샀는데. <laughs> 저 타로 이거 진짜 갖고 싶었었는데 와 대박. 근데 엄청 엄청 구겨졌어요. 이거 어떡하지? 진짜 예쁜데 보일지 모르겠는데 너무 구겨져 있는데요? 아니 아 너무 속상하다 진짜. 원빈이 서클도 하자가 심하네요. 목걸이? 그때 품절이어서 못 샀어가지고 진짜 오랫동안 기다린 건데 이걸 하자를 진짜 미쳐버리겠어요. 어떡하지? 일단 이것도 하자 문의를 넣도록 하겠습니다. 목걸이는 그냥 넣어놓을게요. 그 다음에 후드티. 겨울이 다 지나서야 받는. 아 엄청 휘었는데요? 이래도 되나? 아니 <laughs> 에스엠 진짜 왜 이러는 거야. 스크래치도 엄청 심해요. 어떡하지? 이것도 하자 교환 신청을 해야 될 것 같고, 그다음에 차코르 후드티. 제발 이건 하자가 아니길. 아 진짜 다 휘어가지고. 아니 아 진짜 하자가 왜 이렇게 심하죠? 아니 왜 이러는 거야. 이것도 하자 교환 신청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심각한데요? <laughs> 미치겠네. 이렇게 하면 지금 하자 신청을 찬양이는 이거 한번 확인해보고 맞는 거면 그냥 이건 가고, 아니 원빈이 거 세트가 지금 네 개 다 완전 하자예요. 문의를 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렇게 포카 다섯 장 분량 문의를 지금 놓고 온 상태고 바인더에 다 넣어줄게요. 엽서부터 비파이브 바인더에 이렇게 이렇게 같이 넣어줬습니다. 그 다음에 포카 슬리브에 먼저 넣어줄게요.
중복이랑 정리 한번 해볼게요. 지금 <laughs> 거의 반 넘게가 중복이어가지고 일단 중복 아닌 애들 먼저 바인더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정리를 별로 안 해놔가지고 진짜 예쁘네요, 타로. 뒤에다가 넣어주고 다시 정리해볼게요. 그리고 사진 두 개 같이 있으니까 진짜 귀여운데요? 제가 성찬이 <laughs> 슬로건 자리를 따로 안 만들어놔가지고 옆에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원빈이 건 이번에 다 중복 아니면 불량이어서 나중에 다시 넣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이번 트레카깡은 <laughs> 중복 파티였다. 중복 포카 바인더에 나중에 정리해서 넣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. 택배랑 준등기 온 거 뜯어볼게요. 너무 예쁘다. 성찬이 케이엠에스 양도 받은 건데 너무 예쁘다 진짜. 하자 없이 깨끗하게 잘 왔네요. 제가 드디어 케이케이님 바인더 대지를 구매했습니다. 아 진짜 너무 예뻐요. 어떡해. 양면인 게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너무 예쁜 덤까지. 와 진짜 진짜 너무 대지를 잘 만드신 것 같아요. 진짜 예쁘다. 헐. 어떻게 이렇게 만들 생각을 하시지? 진짜 아 양면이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아 진짜 너무 예쁘다. 진짜 덤 너무 감사합니다.
어, 어떡해, 너무 귀여워. 절대 못 쓸 것 같아요. 자, 너무 예쁜 바인더 대지는 한번 색깔 맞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두 시 땡 하자마자 바로 구매를 했고, 이제 깜고루드 젤리랑 또리안 애플 레드 이렇게 두 개를 사왔고, 하나 사면 하나씩 준다고 적혀 있었는데 사실 두 개 사도 하나 올 줄 알았거든요. <laughs> 일단 뜯어볼게요. 근데 사이즈가 좀 크더라고요. 진짜 이쁘다. 원빈이, 은석이, 타로, 찬영이. 와, 찬영이 진짜 너무 예쁜데요? 뭐지? <laughs> 찬영이 진짜 귀엽다. 찬영이 진짜 예뻐요. <gasps> 또리, 또리 너무 귀여워. 성찬이 진짜 예쁜데요? 어, 순서를 맞춰주고 싶으니까 얘도 한번 뜯어서 확인해볼게요. 순서는 똑같네요, 다. 제가 바꾸면 되니까. 그리고 뒷면은 애들 사인이 있습니다. 너무 예쁜데요? 음, 역시 안 맞네요. 큰 거를 사거나 해야 될 것 같아요. 베라 것도 사이즈 맞는 게 없어가지고 그냥 넣어놨거든요. 준등기 거 뜯어볼게요. 양도 안 받으려고 했는데 계속 <laughs> 생각이 나가지고 양도 받았거든요. 하자 없이 깨끗하게 잘 왔어요. 귀여운 스티커들도 같이 넣어주셨네요. 너무 귀엽다. 감사합니다. 원빈이 라이즈업 트랙 A 버전 하자 없이 깨끗하게 잘 왔네요. 결국에 못 뽑아가지고 양도를 받았습니다. 제가 원빈이 월마트를 드디어 양도 받았어요. 아, 진짜 너무 예쁘다. 어떡해. 와이셔츠 원빈이가 진짜 대박인 것 같아. 너무 예뻐. 진짜 너무 예뻐요. 어떡해. 진작에 받을 걸 그랬어요. 제가 이번에 여행을 다녀왔는데 무인양품 바인더 사가지고 이제 중복 포카 여기다가 넣어줬고, 그 다음에 포카 홀더도 샀는데 이제 퐁퐁푸린이랑 원빈이 예전에 피아노처럼 봉버했을 때 생각나가지고, 근데 털로 된 거는 지금 이제 여름이 다가와서 그런지 없어서 이렇게만 샀고, 이거는 짱구? 짱구가 이렇게 다섯 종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이걸로 골라서 왔습니다. 한번 끼워볼까요? 제가 제일 좋아하는 포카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너무 귀엽다! 아니, 짱구가 진짜 귀여워요. 이렇게 잘 들고 다닐 것 같은데? 은석이가 생각나서 마메치 뽑기를 했습니다. 운 좋게 한 번만에 마메치가 나와서 다행입니다. 산리오 베이비 가챠 네 개밖에 안 했는데 더 할 걸 그랬어요. 너무 귀여워요. 이제 얘네들 이렇게 핀 배지를 빼서 애들 얼굴을 할 수 있어가지고. 다음에 이게 일본의 치킨라멘 병아리 캐릭터인데 이 병아리 눈이랑 <laughs> 아, 너무 원빈이 같아가지고 안 살 수가 없어서 바로 하나 챙겨왔습니다.